예, 치유 권능이 뭐냐? 또 허경영의 십이통이 도대체 뭐냐? 왜 불로유를 어, 이 만들어서 먹어야 될 때가 왔냐? 이런 거는 앞으로 우리가 큰 질병들이 앞으로 많이 오겠죠. 그리고 지구 환경은 엄, 엄청나게 변화가 앞으로 와요. 어, 지금 지구 온도가 뭐 이게 상상을 불허해. 그럴 때는 우리는 불로유를 가지고 핵무기 폭발하는 거 있지, 핵. 핵무기 폭발하는 데서도 버틸 수가 있는 거야. 어, 저 불로유는 어, 방사선, 방사선을 다 잡아. 먹은 사람은 방사선에 피해가 적은 거야. 어, 알겠죠? 그러니까 어, 먹은 사람과 안 먹은 사람 서 있는데 방사선이 터졌다, 원자탄이. 그럴 때 어마어마하게 달라져 버려요. 뭐 지금 여러분은 뭐, 뭐가 불로유가 왜 좋은가 잘 모를 거야. 어, 무시무시한 물질이야. 음, 그것은 암흑 물질인데 그 세계에서 제일 빨리 썩는 게 우유야. 근데 허경영 이름을 썼을 때 산더미만큼 재놔도 수천 년 수억 년 가도 영양분이 파괴되지도 않으면서 완전히 핵이나 오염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황사나 이런 데 대해서 면역 기능이 강력한 거야. 음. 근데 이거를 세계 어느 과학자나 식품학자들이 처음 보는 거예요. 이런 물질을 본 일이 없고 이런 물질을 분석할 수 있는 기계도 없어. 그게 얼마나 기가 막혀. 허경영 이름을 써서 우유를 산더미같이 재놨는데 안 썩는다는 것도 이게 세계 처음이야. 어, 맞아, 안 맞아? 일억 주죠? 월 백오십만 원 주죠? 노인들 이백이십씩 주죠? 지상 낙원이 코앞에 와 있어.